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맘스초입니다. 제 주변에 제가 동영상을 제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것을 신기해하는 사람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키네마스터라는 앱을 이용해서 제가 동영상 제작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 앱을 다운을 받습니다. 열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프로젝트의 화면 비율을 선택해 주세요 라는 화면이 보이고 16대 9를 선택을 해주세요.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을 찍을 땐 항상 가로로 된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는 것이 영상을 제작할 때 좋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미디어라는 것이 보이시죠? 저 미디어라는 것을 먼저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 있는 동영상이나 사진을 선택할 수 있는 이런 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가장 편하게 생각되는 동영상을 먼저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내가 클릭한 동영상이 창으로 뜹니다. 중간 왼쪽에 보이는 레이어를 한번 눌러보세요. 레이어를 누르시면 T가 보이시죠? 이 T를 누르시면 글자를 자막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창이 뜹니다. T를 한번 눌러봐 주세요. 글자를 치실 수 있는 검은색 화면이 나올 거예요. 거기에 글자를 치시고 싶으신 대로 쳐보시면 글자를 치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작은 점선에 채송화라는 글자가 보이지요? 옆에 보이는 화살표가 이 글자를 조정하거나 다른 것으로 옮겨 놓을 수 있는 것인데 위로도 눌러보시고 아래로도 끌어보시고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음성 보이시죠? 저도 지금 이 음성을 눌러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이건 많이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오른쪽 중간쯤에 보면 오디오 기능이 있습니다. 이 오디오 기능은 음악을 다운받아서 또 이렇게 제가 밑에 음악 깔은 그것도 이 오디오에서 다운받아서 음악을 지금 깔은 건데요. 이런 기능은 그냥 많이 많이 해보면 나중에 저절로 알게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랬으니까 연습을 하면 저 같은 왕초보 컴맹 수준의 맘스초도 이것을 했으니까 누구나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같은 왕초보가 이렇게 쉽게 동영상을 제작해 볼 수 있는 재미있는 경험을 하게 해주신 우리 이천농업기술센터 감사해요. 또 유튜브 강사님이신 최재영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아주 재미있습니다. 특히 노후를 준비하시는 5060 우리 세대들 재미있는 취미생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하시면 부담 없고 아주 좋을 듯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 한 가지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지금 보이는 창에 그 알파벳 영어 A하고 가위가 보이고 하얀 동그란 점이 보이지요. 그 알파벳 A를 누르시면 그 창에 뜨는 글자의 그 굵기나 글자의 모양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창이 생기는데, 이때 항상 글자를 먼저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A를 누르면 글자의 크기를 바꾸실 수 있고 또 글자의 색깔도 바꿀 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저 하얀 동그란 점을 누르시면 글자의 그 색깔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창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뭐 애니메이션, in animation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보이시지요? 요거를 한번 요렇게 저렇게 눌러 보시면 글자에 또 특별한 어떤 글자를 강조하고 싶을 때 요걸 좀 다양하게 눌러보세요. 아주 재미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제가 <laughs> 뭐 이렇게 저렇게 좀 헤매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또 궁금하신 게 또 혹시 있으시면 밑에 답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아는 한 성심껏 다시 한번 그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여전히 부족한 영상이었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게 또 힘이 나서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You'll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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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Okay, okay, okay. I'll be okay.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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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You'll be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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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Okay, okay, okay. I'll be okay. Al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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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right. Okay, oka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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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a-da-da. Da-da-da-da-da-da. Da-da-da-da. Da-da-da-da.